형님, 이번 앨범 자켓 사진.
하, 사진이 왜 이래? 모델은 괜찮은데 배경이 문제야. 어? 아, 가란 말은 안 했는데. 아, 어쨌든. 허, 이건 내가 찾던 배경. 자연스럽게 다가가 교감하듯 손을 뻗고 다리는 편안하게 앞뒤로 more, more. 고개는 45도, 작품과 eye contact. That's right. 여기가 바로 파라다이스시티 포토존. 주변의 시선은 신경 쓰지 마라. 모든 건 자신감이 관건. 어디서든 자신감 해방. 누군가 말했지. 춤춰라. 아무도 보지 않는 것처럼. 사랑하라. 한 번도 상처받지 않은 것처럼. 마음의 문을 열고 인생 사진 찍어라. 오늘은 내가 주인공이다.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찍은 사진 작품이 되다.
Artainment Resort, Paradise City.
잠깐! 파라다이스 시티가 더 다양해집니다. 기대해주세요. 저 아저씨 사진 잘 나왔어요?
에이,
아, 감사합니다.
아유, 아유, 괜찮아요.
한 장 찍어드릴까요?
저 많이 찍었어요.
예.